아, 네, 알겠습니다. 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주누후누입니다. 아, 네, 정말 여러분들 처음 뵙는 분들이 많네요. 왜냐면 제가 지금 제 채널에 올릴 영상을 촬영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 촬영하고 있는 플랫폼 바로 어디냐? 유튜버 다규님의 게임 실황 생방송 중이기 때문인데요. 제가 오늘 다규님 생방송에 이렇게 갑작스럽게 찾아와서 이렇게 공지사항을 찍는 이유는 뭐 별건 없습니다. 별건 없고 다규님과 제가 콜라보로 한번 게임 생방송 영상을 찍어볼까 싶어서 어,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네, 계속 다규님, 다규님 하는데 다규님이 누군지도 모른다, 우리는 다규님이 누군지 소개해달라 라고 하실까봐 다규님에 대한 간단한 어, 소개를 한번 들어봐도 될까요, 다규님?
아, 네. 그러면 인사해도 될까요? 자, 저를, 저를 모르실 그 누구들, 누구 분들, 뭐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
네네, 편하게.
아무튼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미곰 다규라고 합니다. 지금 상당히 긴장해서 말도 막 꼬이고 있는데, 일단 저는 이제 주누후누님과 완전히 다른 플랫폼을 진행하고 있고요.
네.
어, 이제 일본 게임을 번역해서 실황하거나 또는 그냥 게임을 실황하거나 아무튼 메인은 게임과 라디오로 방송하는 것을 메인으로 하고 있는 유튜버 다규라고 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다규님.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 저도 지금 되게 긴장이 많이 됐어요. 제가 생방송하면서 그렇게 막 긴장하는 편이 아닌데 지금 엄청 긴장되고 어, 공지사항 찍는데도 지금 막 손이 떨리네요.
어, 저는 생방송에서 공지를 찍는다는 것이 일단 처음이기 때문에 참 신기하고 긴장되고 채팅 못 읽어서 더 긴장되고 여러 가지로 지금 머릿속에 이제 그냥 엉망진창입니다.
아, 네.
아주 그냥.
아, 네, 그럼 빨리 찍고 제가 또 끊어야 다규님이 또 원활하게 생방송 하실 것 같네요.
아, 아닙니다.
네, 간단하게 소개 말씀드릴게요. 공지 드리자면 이천십칠 년 오월 육일 다음 주 토요일, 다음 주 토요일 저녁 아홉 시에 다규님과 지금 화면에 보이는 Keep Talking and Nobody Explodes 라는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볼 겁니다.
음흠. 응, 그렇지. 음, 응, 휴,
이 게임에 대해서 많이 생소한 분들도 계실 거고 또 다른 분들이 진행하신 거나 아니면 게임에 대한 정보가 좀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가지 역할로 나뉩니다.
응, 응,
게임을 직접 플레이하는 사람, 그리고 저 게임에 대해서 사용 설명서라 해야 되나? 어, 그런 어떻게 진행되는 매뉴얼을 읽어주는 사람이 두 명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응.
그래서 다규님은 이제 게임 플레이어 역할, 저는 이제 매뉴얼을 읽어주는 그런 설명하는 사람의 역할을 서로 번, 번갈아 가면서가 아니라 서로 맡아서 게임을 진행하게 되고요.
어, 그래서 저도 원래는 유튜버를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게임 영상이나 라디오 쪽으로 방향을 틀어보고 싶었는데 사실 그게 좀, 어, 현실적인 난관에 좀 봉착을 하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은 다른 녹화 영상 쪽으로 유튜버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우연찮게 다규님이라는 좋은 분을 만나서 한번 저도 게임 방송을 진행해 볼 수 있어서 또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다음 주 토요일 저녁 아홉 시에 또 같이 콜라보레이션해서 하게 될 생방송이 매우 기대가 되네요. 어떻게 다규님은 어떠신가요?
뭐 일단 이 게임의 가장 메인 포인트는 해설 보는 사람은 해설밖에 못 보고 폭탄을 보는 사람은 폭탄밖에 못 본다는 아주 재미있는 요소를 갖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이제 내 채팅에 계신 분들과도 함께 이제 이야기해보고 그다음에 주누후누님과도 소통을 하면서 좀 재밌는 방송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들어요.
아, 그렇죠. 네.
이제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게임 자체가 매우 신선하다 보니까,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제 그러다가 이제 주누후누님 쪽 이제 채팅방 분들도 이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서로 소통해가면 참 재밌지 않을까. 단지 해설에 대한 내용만 이쪽으로 스포되지 않는 선에서.
음, 그렇죠. 그런 게 필요하죠.
네, 그래서 이제 서로 서로 이쪽 채팅과 저쪽 채팅도 소통하고 저희 둘도 소통하고 그다음에 저희와 채팅과도 소통하고 이러면서 좀 재밌는 방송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해본 적 없는 방송이지만 음, 그렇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들어요.
어, 네.
음.
저도 참 많이 기대가 되고 다규님 말씀에 많이 공감을 하는데요. 아, 어쨌든 저에게 주어진 오 분이라는 시간이 다 흘러간 것 같으니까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정리 말씀드리고 저는 이만 다규님의 자리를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육일 다음 주 토요일이죠. 다음 주 토요일 저녁 아홉 시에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지금까지의 다규님 채널에서도 볼 수 없고, 없었고 지금까지 주누후누 채널에서도 볼 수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게임 방송 Keep Talking and Nobody Explode 다규님과 주누후누가 콜라보레이션해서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많이 시청 기대하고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휴휴! 감사합니다.